걸어 올라가야 돼요.
아, 이거
신축 반지하. <laughs> 옛날에 기억나세요? 할머니 집에. 안녕하세요. 관악구 월세 시리즈.
괜찮아요?
머리 나갈 뻔했어. 집오의 허집입니다. 오늘은 보증금 300만원대 월세들을 보여드릴 텐데요. 처음 소개해드릴 집도 벌써 2호선이에요. 도보 한 10분 정도 가깝죠.
걸어서 10분이에요?
느린 걸음으로 걸어도 10분. 근데 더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보증금 300에 월세가 이게 40만원 초반대인데 사이즈가 1.5룸이에요.
어떤 거죠? 1.5룸이요?
네, 궁금하죠?
분리형 원룸 말고요?
아니 진짜 분리형 원룸 아니고 진짜 1.5룸.
궁금해요.
네, 빨리 보러 가시죠. 이 집이거든요.
아니,
여기를 이렇게 잘 올라가야 되는데 이것만 감안하면은 보증금 300만원대 월세 40만원 초반 내면서 1.5룸을 누릴 수 있다.
1.5룸 살 수 있다.
올라오세요.
아니,
이렇게 이 계단이 이 난간이잖아요. 그래서 안전하게 갈 수 있어요.
이거 동굴 같은데?
형 근데 3층이에요.
네?
3층. <laughs> 이 계단 폭이 이게 이 정도 남거든요. 그래서 걸으실 때 이렇게 옆으로 걸어 올라가야 돼요.
아, 이거 맞죠, 이거, 여기.
네, 맞아요, 맞아요.
이거 잘못 온 것 같은데?
아니, 근데 제 집은 좋아요.
지금 좋아요?
네, 다 왔습니다. 올라오기 무색할 정도로 높은 계단이지만 여기 보시면은 그럼으로 신발장까지 준비를 해주셨어요.
이야, 근데 올라오기 너무 무색하다.
무색하다뇨. <laughs> 들어오세요. 자, 이렇게 내부로 들어오면은 안에 제가 1.5룸이라고 말씀드렸죠.
그쵸?
뭐 가벽이 이렇게 딱 있어가지고, 가벽은 아니고 이거 콘크리트 같은데, 이 벽,
뭐죠, 이게? 왜 있어요?
그냥 뭐 저도 모르죠. 근데 어쨌든 이렇게 지어졌나 보지 뭐. 근데 이제 <laughs> 벽이 이렇게 있는데 여기에 거실 겸 주방 공간, 그리고 저쪽에 방이 하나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분리해서 이용하기 좋겠다.
이게 있어서 1.5룸이다. 저 벽이.
그 1.5룸, 1.5룸. <laughs> 뭐지? 그리고 안쪽에 이제 보시면은 이 전자레인지 너무 귀엽죠? 빨간색으로.
어디서? 어? 깔맞춤?
<laughs> 전자레인지도 놔주시고 냉장고랑 이 가스레인지, 세탁기 다 풀옵션이에요. 에어컨까지도. 그러면 이제 안쪽에 주방에 여기 환기창 나와 있는 거 보이죠?
아, 이건 좋네.
환기창. 이 주방의 환기창 중요하거든요. 음식을 잘 하시는 분들은 냄새 걱정 없이 빠져나갈 수 있고, 화장실도 이 문이 체리 몰딩이지만 안에 내부는 타일도 하시고 이렇게 타일 깔끔하게 마감이 돼 있어가지고 이용하기 편하다.
그쵸?
층고도 낮은 것 같지만 제가 지금 키가 180,
이해요?
178인데 <laughs> 이제 높이도 괜찮죠. 화장실 공간도 넉넉해요.
오,
근데 좀 아쉬운 게 세면대가 없다. 그래서 이게 다라이 해가지고, 이제 다라이 해서 여기 이렇게.
그러네요. 옛날 감성인데?
그리고 이쪽에 방 공간, 방이 넓어요.
아, 그 말씀하셨던 1.5룸의 룸.
네. 그쵸, 룸. 에어컨 룸에 딸려 있고요. 여기 이렇게 위에 보시면은 이게 원래는 빨래 건조대 역할을 하는 공이거든요.
아, 그래요?
네네, 그쵸. 여기 빨래 이렇게 널고 하면 되는데, 이제 이거 여기는 턱걸이도 할 수 있다.
아, 운동도 <laughs> 안 될 것 같은.
사실 이거, 안 될 것 같아요.
바로
<laughs> 보시면은 이 문이 뭐냐.
네.
이 문이 이렇게 딱 열면 짜잔, 이렇게 큰 공간은 아니지만 이렇게 작은 공간이라도 베란다가 있는 게 너무 좋죠.
옆집 아니에요?
여기에 빨래 말리면 딱 좋잖아요, 맞죠? 솔직히 보증금 300만 원에 월세 40만 원대인데 1.5룸이고 베란다까지 있는 원룸 흔치 않아요.
그쵸.
술 취해가지고 올라오시지만 않으면은 내가 술을 좋아하더라도 집에 들어오기 위해서 술을 끊게 되는 집이다.
네 발로 가야 될 것 같은데?
뭐 기어가면 좋죠. <laughs> 아, 첫 번째 집이 너무 임팩트가 커가지고 이번에는 신축이에요.
드디어.
예, 요것도 2호선 라인입니다. 근데 오르막길이 좀 사악하긴 한데
아까는 너무 비교되는데요?
뭐가요?
아까는 평지 아니었어요?
아까 너무 평지였죠. 근데 대신에 이 300에 50만 원 초반대인데 신축이에요. 가시죠.
출입문을 열었습니다.
하, 신축 반지하.
내려가요.
<laughs> 자, 진짜 반지하긴 하지만 컨디션도 좋고 좀 넓죠?
확실히 넓어요.
네, 원룸치고 되게 큰 사이즈고 여기 안에 역시 신축이니까 옵션들이 굉장히 깔끔하고 좋습니다. 근데 이게 <laughs> 신기한 게 약간 이렇게 각져 있거든요. 뭔가 요 공간이 조금, 요 공간이 조금 애매하다, 맞죠?
아, 여기다가 뭘 두죠?
여기요? 그냥 뭐. <laughs> 세 번째 집 왔습니다. 세 번째 집은 첫 번째, 두 번째 집이 관악구에 좀 이상한 방들만 있는 것처럼 약간 <laughs> 보여져가지고 <laughs> 아니, 그렇진 않아요.
아, 일부러 <laughs> 이상한 방들만 보여주는
다 각자의 매력이 있는 집들이었는데 세 번째 방은 조금 평범한 느낌으로, 네, 노멀한 느낌으로 좀 준비를 했는데요.
노말. 네.
여기도 똑같아요. 2호선 라인이긴 한데 한 도보 한 15분?
많이 멀어졌네요.
네, 근데 사실 이게 2호선 라인에도 보증금 300만 원대에는 그래도 원룸이 조금 평탄한데 거리가 조금 멀어져야 된다. 그래야 조금 나올 수 있는 그 가격대이죠.
그래야 노멀한 집이 나온다.
근데 원하는 집이 나온다. 가보시죠. 집주인분이 신경을 쓰셔가지고 공동현관을 딱 신축 느낌으로 해놓으셨다.
네.
정수기.
정수기.
네.
이것도 신경 쓰셨다.
이것도 신경 쓰셨다. 그러니까 이게 건물에 신경을 좀 많이 쓰시는 임대인분이신 거죠.
인터폰.
인터폰.
신경 쓰셨다.
이것도 신경 썼다. 건물에 신경을 많이 쓰시는 임대인분이신 거지. 들어보시면은
오? 신경 쓰셨다.
이것도 건물에 신경 쓰시는 임대인분이신 거지.
신경 쓰셨다.
<laughs> 이것도 건물에 신경을 쓰시는 임대인분이신 거지. 보시면은 원룸이 여기도 사실 300에 50만 원대 정도 되는데 이 정도면은 되게 괜찮은 거거든요.
근데 노멀한 거 치고는 말씀하셨는데 노멀하다고 괜찮은데요?
네. 네. 여기서 일반 평범하게 보면은 여기서 한 요 정도 날아가요. 요 정도 날아가서 요 공간에서 대부분 많이 나오긴 하는데, 오늘 세 번째 집은 좀 넓은 사이즈의 평수다. 300에 보증 50만 원 초반대도 그 정도면은 괜찮다. 그리고 계속 말씀드렸듯이 이 건물에 또 신경을 쓰시는 임대인분이기 때문에 이 보시면은 컨디션이 깔끔하죠. 빨래 건조대도 또 이 옵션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 이 식탁도,
오, 신경 써서 고르셨네.
이 식탁까지 옵션으로. 근데 이거 제가 봤을 때는 이런 거는 이제 사실 임대인분이 고르신 게 아니고 그 전에 세입자분들이 이제 나갈 때 안 가지고 나간 거지. <laughs> 네, 그죠.
아, 겸사겸사?
네, 그리고 이제 여기 창에, 이게 조금 아쉽긴 한데 이 밖에 보면은 이 건물이 좀 가려져 있어요. 근데 이쪽 옆에 보이시죠? 여긴 또 뚫려 있어. 네, 그래서 이쪽이 좀 채광이 잘 든다.
오,
그런데 이 채광이 잘
이거 신경 안 쓰신 것 같은데?
잠시만, 이렇게 <laughs> 이렇게 내려오잖아요.
아, 왼쪽을 신경 쓰셨다.
네, 이렇게 왼쪽도 신경 쓰고 오른쪽은 이제 들어오신 분이 신경을 좀 써라.
아, 혼자 신경 쓸 수 없으니.
이러네요. 네, 그죠. 나만 신경 쓸 수 없다.
아, 같이 신경 쓰자.
네가 사는 곳이니 네가 한쪽은 네가 신경 써라. 네, 이 정도 느낌이고, 분리형은 아니지만 대부분 이제 300에 50만 원대 정도 되면은 오픈형으로 많이 나와요. 그래서 오픈형으로 되어 있고 화장실도 사이즈가 크죠. 화장실 사이즈 크잖아요. 변기랑 세면대가 약간 그 누런색, 옛날 느낌의 누런색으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 이건 이제 아니 그러니까 그 약간 앤티크한 감성이 있는 거죠.
그거 안 좋은 거 아니에요?
드디어 마지막 집.
어디죠?
이제 일반적인 집들 다 봤잖아요.
네.
근데 보증금 300에 월세 50만 원대에 요 정도 되면 이제 투룸도 나옵니다.
네. 투룸이요?
네, 원룸이 아닌 투룸도 나와요.
오.
요즘 이제 쭉 곧 있으면 이제 추석이잖아요.
네.
추석에 안 내려가도 돼요.
왜죠?
할머니 집에 온 느낌이 나거든요. <laughs>
<laughs> 아까 그런 비슷한 집이 한 집 있었던 것 같은데?
아, 근데 그거보다 더 심합니다.
더 심해요?
네, 자, 이렇게 대문을 열고 들어와가지고
네.
하나,
아하.
계단 하나랑 둘, 셋, 계단 세 개 내려가는 반지하.
하나. 아, 반지하다.
아, 그쵸. 어쩔 수 없어요. 근데 이제 캔들 이런 거 있는데 아마 뭐 이제 분리수거 네, 치워주실 거예요.
이건 뭐죠?
들어오시죠. 아, 도어가 없습니다.
네.
이게 불을 안 켜는 이유가 있습니다. 보세요.
어떤 거예요?
옛날 기억나세요? 할머니 집에. 아니, 근데 이게 이렇게 켜져요. 켜져요.
켜지는구나.
예, 예. 불이 안 켜지는 게 아닙니다.
delay가 있네.
그쵸. 이 불 켜지는 그 시간이 필요하다. 예.
시간이.
여기가 다른 데도 다 그래요.
네.
<laughs>
아.
이렇게. 그래서요. 자, 이렇게 투룸입니다. 여기가 작은 방, 여기 큰 방, 그리고 주방 겸 거실. 거실을 하기 좀 그렇지만 어쨌든 솔직히 보증금 300에 50만원대 초반인데 이 투룸 구하는 것도 말도 안 되는 거예요. 맞죠?
그렇죠.
그래. 그러니까 맞잖아요.
맞습니다.
근데 이제 어쨌든 요 가격대 되면은 요런 식으로 이제 투룸이 나오기도 한다 라는 걸 이제 보여드리려고 하는 거고, 주방이 보시면 이렇게 싱크대를 그래도 한번 수리를 교체를 해줬어요, 임대인분이.
하신 거예요?
이거 왜냐면 이거 비닐 달려 있잖아요.
아, 비닐.
새 걸로 교체를 해주신 거예요, 제가 봤을 때. 그래서 이렇게 주방이 돼 있고, 이런데 보시면은 수납 선반장 같은 거 이런 거 많아요. 그래서 이런 것도 이제 좀 괜찮은 것 같고, 이 작은 방에 들어와서 보시면, 야, 여기도 이렇게 수납을 이 판자로 해가지고 이거 뭐 떨어질 것 같긴 한데 <laughs> 그리고 뭐 아무튼 뭐 이런 거 돼 있습니다.
이야. 뭘 못 나서. <laughs>
그리고 이 화장실이 진짜 레전드예요. 보시면
계단이 있네요. 네?
화장실 불이 없거든요. 이 올라와가지고 허리를 못 펴긴 하는데, 나름 그래도 있을 건 다 있습니다. 이 세면대만 없지, 이 거울도 있고 변기, 샤워기 다 시설 다 있잖아요.
뭐가 있죠?
여기 샤워 공간 따로, 이 변기 공간 따로.
근데 허리를 필 수가 없네요.
허리를 필 수 없는데, 그러니까 앉아서 샤워해야죠. 쪼그려가지고. 어차피 저희 뭐 용변 볼 때도 쪼그려서 보잖아요. 똑같은 거예요.
아.
여기 이제 샤워 부스까지 있다는 점.
<laughs>
아, 허리. 아, 허리 아프다. <laughs> 야, 이 큰 방. 큰 방이 사이즈가 커요.
크네요.
네, 큰 방이 커요, 사이즈가.
거의.
예전에 제가 그 신대방 요 근처에서 그 반지하 투룸을 살았을 때가 있었거든요.
네.
그때 약간 요거랑 비슷했어요.
와. 추억이 생각나는 집이다.
그렇죠. 예. 이쪽에 보시면은 가스 이 난방 조절기도 있어요.
네.
이거
되는 거 맞죠?
왜 안 되지? 뭐 되는 거겠지? 아무튼 뭐 그렇습니다. 보증금 300에 50만원대 이 투룸을 찾게 된다? 그러면은 우선은 옵션이 없습니다. 옵션을 이제 바라면 안 돼요. 이 금액대에서는 투룸을 찾을 때.
그래요.
그렇죠, 당연하죠. 옵션은 가스레인지 있는 것도 다행이에요, 제가 봤을 때.
투룸인 거에 감지덕지 해야 된다.
아, 당연하죠. 이렇게 관악구 월세 시리즈 보증금 300만원의 원투룸 끝.